자, 파이팅 갑시다. 이번 판에는 와, 아무도 비에프 안 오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고라파동입니다. 허이 정이라고 하자. 야, 진지구축? 이거 살짝 매력긴 한데, 네, 오늘은 좀 이거를 할 생각이 아니라 한번 굴려볼게요.
하나, 둘, 셋, 얍.
어! 염염이가 요술사네? 이러면은 전기흡수 먹을만한데? 자, 일단은 별 타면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. 별 나왔으니까. 블라디 삼성 이러면은 니달리 좀 많으니까 본다는 마인드로 가죠. 일단 쇼진 일 번 먹으러 가야 됩니다. 지는 거 괜찮아요. 마나 팔 없애고 마나 사 회복하는데 어, 이거 효율이 좀 장난 아니에요. 어쨌든 이기는 거 너무 달달, 아, 왜 이렇게 시간 걸려? 달달합니다. 좋아요. 이게 쇼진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뇸뇸이 궁 발사하는 게 차이가 심한데 심지어 전기흡수까지 있으니까 더 좋을 거예요. 자, 이러면은 아까 말했죠. 일단 이렇게 골드 딱 먹어주시고 레벨업을 한번 땡겨가지고 이렇게 올려, 올리고 가죠. 딱 삼요술사 받아주면 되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막 보석 연꽃 같은 거를 솔직히 너무 기대하시면 안 돼요, 게임할 때. 이거는 그냥 바로 복원 집어넣고 강하게 가는 게 맞아요. 그러면은 그냥 릴리아를 좀 짬통으로 써가지고 겸사겸사 쓰다가 그대로 뇸뇸이로 바꿔주면 되겠죠. 그래도 지금 상황에서는 이미 부, 표, 그 별 칠백 보상이라 나쁜 편이 아니야. 골 받으면 부캐해버린다. 나이스. 다시 한번 이겨주시고요. 요는 오케이, 이거 좋고요. 좀 스카너는 많이 된다면은 삼성 찍히면은 자연빵으로 찍히면 겸사겸사 쓰면서 별 보상 올려주면 되거든요. 이런 거 지는 거는 그냥 상대방 이십 원 이자 보고 있고 난 사십 원 이자 보고 있으니까, 솔직히 전투 마법사는 <laughs> 별로고 다른 태생도 말도 안 되죠. 꼬마 거인으로 그냥 안전하게 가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또 보상. 여기서는 한번 레벨업 칠만 하죠. 자, 레벨업해서 탈기화를 올려서 어느정도 피관리가 가능하고 플러스 육렉 상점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뇸뇸이를 뽑을 확률이 올라가거든요. 한 일 골드 이자를 손해보는 대신에 육렉 상점을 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레벨업을 하는 게 괜찮다. 이런 거 하나하나씩 알아두면 좋아요. 지금 덱파워 만일 오요술 완성되잖아? 그럼 이제 어마무시한 괴물이 되는 거야. 근데 대신에 요술사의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상당히 티어가 높기 때문에 겹칠 가능성이 좀 높죠. 근데 이런 거는 겹쳐도 좋을 정도로, 솔직히 말해서 뇸뇸이 삼성 안 보고 뇸뇸이 이성 나오고 쭉 레벨업 하잖아? 그것만으로도 이미 거의 순방 되긴 해.
자, 이미 꼬마거인을 먹었기 때문에 저도 부담감이 일도 없죠. 그냥 자연스럽게 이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, 솔직히. 그냥 물 흐르듯이 가는 거야, 이건. 자, 이렇게 깔끔하죠. 뇸뇸이로 바로 써주면 됩니다. 원 집어넣고요. 딩거가 또 은근히 또 개사기야. 아, 이건 이걸로 가자. 오요술로 이것도 빨리 패는 것도 중요하긴 해. 예, 성배 여기다 주고. 왜냐면은 이게 고민을 했는데 좀 별 보상 받는 거랑 왜 빨리 이렇게 했냐면은 상대방을 일찍 패잖아요. 그러니까 뇸뇸이가 나중에 됐을 때 상대방이 완벽한 deck value가 됐을 때 약간의 취약함이 있을 수 있단 말이야. 오요술을 빨리 완성시켜서 상대방을 패버리면은 좀 압박감이 심하겠죠. 완성을 시키려고 할 때 다른 사람들이. 이것도 약하게 진 거에 의미가 있는 거예요. 난 연운은 이 덱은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해. 연운 먹자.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팁을 또 하나 하자면은 보세요. 자, 여기서 레벨업을 하면은 이 원 이자를 손해를 봐요. 근데 이제 니달리로 올리면은 별 보상이 두 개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, 사, 육, 팔 보상, 팔 별 보상이 되거든요. 그럼 이 원이 나오기 때문에 이게 절대 손해가 아닙니다. 거기다 겸사겸사 니달리 넣어서 덱 파워 조금이라도 강해졌죠? 삼 코 확률 올랐죠? 이게 이득인 거예요. 그냥 빵빵 쏘면은 그냥 다 죽는 거예요. 빵빵빵. 근거 있는 플레이죠. 이것도 어떻게 보면. 그러니까 이유가 이씨 게임을 하고 있어. 자, 오십 원 이자 복구했고 바로 이성까지. 오, 인피 복원까지. 이거는 바로 인피 박아버리고요. 그거 하나 나오면 좋겠네요. 진짜 딱 하나. 피읍 관련 증강체나 원형낫이나 그런 거 나와주면 정말 정말 좋겠다. 일단은 레벨업 증강체가 뜰 수 있으니까 미리 레벨업은 눌러놓지 맙시다. 이거는 나중에 칠요술 받을 때 넣어주면 됩니다. 그냥 성배 만들어도 돼, 연운 남는 거. 아니면은 좀 그 있잖아, 수호자의 맹세 만들어가지고 앞라인 조금 보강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. 나 수호자의 맹세 많이 좋은 것 같아가지고. 자, 뇸뇸이 인피복원 파워 그냥 미쳤죠. 일성으로 레벨업 하는 거예요. 자, 이러면은 제가 성배를 잇기 때문에 좀 집단 강화 쪽이 괜찮죠. 이거는 복꽃은 아쉽지만 솔직히 전체적인 딜 증가가 괜찮긴 해. 그러면 근데 지금 아이템 밸런스를 보면 공격적이죠? 공격적이죠? 결국 연운도 공격적이죠? 탱이 없어. 그러면은 집단 강화를 먹어주는 게 좋겠죠.
뭐지?
아이고, 뇸뇸 이성 뜨고요. 그 다음 이거 먹어주고, 자, 여기서 이제 레벨업 했을 때의 리스크 삼십육 원 손해보거든요. 그러면은 삼 원 이자를 못 보는 대신에 이 니달리를 넣으면 오별로 주문력이 증가가 되고, 거기다가 이제 십 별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십 별부터 아이템도 많이 나오거든요.
깔끔하죠 운영이 그냥. 그래서 그냥 또 성배 만들면 돼요. 집단 강화 믿고 성배나 수호자의 맹세 만들면 돼. 자, 좀 블라디 일부러 삼성작 보고 있었죠? 그리고 돈 수급 순식간에 이십칠 원. 블라디 버릴게요. 삼십 원이자. 아, 뭐 자이라 같은 거 귀엽지. 자이라는 특히 몸이 약하기 때문에 욤욤이 공두번 쓰는 거에 좀 터질 확률이 높죠. 자, 수호자의 맹세 한번 터져주고 쉴드 딱 낭낭하게 채워주고요. 앞라인 바로 녹였고, 원칙의 원형낫이 조금 아쉽긴 한데 그것까지 겸해서라도 너무 좀 이번 게임 잘 풀리긴 했어. 자, 이거는 더블 성배까지. 자, 릴리아나. 이 덱에서는 솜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. 솜은 두 자리를 차지하고 서코를 늘려주기 때문에 넣는 의미가 없죠. 서코 메인으로 갈 거 아니면은. 그래서 이건 팔아서 그냥 성배 만들어서 야무지게 또 여기다가 탈리한테 집어넣고 갑시다. 별 받으면서 그냥 덱 파워로 찍어 눌러 버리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뭐 솔직히 솔라리보다는 그냥 수호자의 맹세 많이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보호막으로 약간 막는다는 마인드. 근데 확실히 지금은 별 두 개를 넣은 리스크가 보이긴 하죠. 덱 파워 자체가. 그러니까 이건 너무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. 상대방은 영 골드야. 난 오십 골드고 덱 업그레이드를 안 했어. 너무 좋은데? 솔직히 이것 좀 탐나. 맛있다 이거. 여기서 하위템 하나 뽑아가지고 그거 해도 좋을 것 같아. 하위템을 하나 나오면은 나오거든요, 별에서. 그걸 좀 노려줍시다. 별 보상에서 하위 아이템. 자, 수호자의 맹세 하나 더 가고, 주롯 하나 가고요. 소라카 하나 정도 킵하고, 이거는 팔아주고, 이거는 자석 제거기를 씁시다. 그래갖고 이걸 빠지고 이렇게 딱 바꿔줘야죠. 일단은 어차피 짬통이니까 여기다가 집어넣고 가고요. 그냥 럭스한테 넣어도 돼요. 생각보다 되게 좋아. 어, 근데 이거 좀 까다로운데? 자, 나 수호자의 맹세 두 개다. 와, 진짜 뒷라인 터지는 거 보면은 희열이 느껴지지 않아? 뻥뻥 빵빵.
뭐야 이건?
아, 근데 상대방도 빡세긴 하네요, 조합 자체가. 하지만 아까 말했죠, 제 덱은 지는 게 당연한 겁니다. 스카너, 니달리 너무나도 무기력한 챔피언이야, 바루스. 하지만 이거를 일부러 쓰고 있는 거지. 왜냐? 좀 큰 그림을 보기 위해서 확실한 일 등 플랜을 가지고 있는 거야. 오케이, 딱 static으로 마저가까지 달달하게 해주죠. 이거는 럭스한테 주면 되겠죠 또. 이러면 또 아이템이 추가될수록 승률이 점점 오르고 있습니다. 역시 또 서큐버스가 왜 강하냐, 전기를 흡수하기 때문에 또 강한 거거든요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와, 딜러 빡세요. 딜템들이 두 개가. 여기 좀 빡세긴 한데? 성배 두 개, 주문력 이백육십사. 닐라 일단 딸피. 닐라 타겟팅 아쉽게 실패. 근데 수호자의 맹세가, 수호자의 갑옷이, 수호자의 맹세가 또 야무지게 탱해줬죠? 근데 좀 아깝긴 해.
살짝 까비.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. 말했죠? 솔라리 하나 가죠. 이거 뒷라인이 은근히 닐라랑 그브랑 들어와가지고 이거 마지막 마지막 턴 받아줄게요. 마지막 라스트 팡입니다. 라스트 팡. 이미 우승입니다. 구십이 원 가지고 있어요. 이게 우승 플랜이 다 나와있어요. 완벽하잖아. 수호자의 맹세 두 개, 성배 두 개, 솔라리, 즈롯 하나까지. 쇼진 하나 있어서 딱 조이 주면은 진짜 백 퍼센트 우승인데 그건 좀 아쉽긴 해.
Oh, yes.
봐봐. 지금 덱이 업그레이드가 안 됐습니다. 니달리 스카너 바루스 그대로예요. 근데 뭐 어쩌라고. 가볍게 이겨줄게요. 구렙짜리 길드자야 컷. 자, 한번 속박 걸어주시고 욤욤이 한 번 더 붐붐. 그렇지, 이렇게. 자, 한번 까비. 근데 이제는 갈아줘야 됩니다. 자, 이제는 레벨업 합니다. 다음 턴에 구렙 칠십 킵으로 갑니다. 미리 별도 갈아줄게요. 헷갈릴 수 있으니까. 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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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. 구렙에서 봐도 나쁘지가 않아요. 근데 테라를 넣을, 넣을 수가 없는데.
너니?
바드. 자, 배치 좀 합시다.
갈등의 불씨를
아, 테라 넣을 수 있죠? 아, 나 실수했어. 잠깐만, 미안. 나, 나 잠깐만, 미안. 나 실수했어. 나 착각했어. 사소해. 여러분, 이렇게 사소하게 또 인간미 보여주는 또 파동.
아니야.
잠깐 실수했다. 예, 또 테라 또 마지막에 넣어주면 달달하죠. 붐. 예, 조이가 안 뜬 게 약간 아쉽긴 한데 칠요술 되니까 뭐 어쩌라고. 궁 쓰면 죽는다고. 까비. <laughs> 오케이, 까비. 아, 이미 일 등이에요, 여러분. 진짜 의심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요. 이건 조이가 안 나와서 그래요. 조이. 조이 나오면 게임 끝납니다.
갈등의 불씨를 꺼뜨리리.
이거 좀 안 나오네요. 자, 뭐 어쩌라고요. 싸워줍시다. 자, 수호자의 맹세 터지면은 그냥 게임 끝납니다. 또 겸사겸사 유튜브 각으로 테라 삼성까지 보는 센스.
짜자잔.
이게 또 실력과 예능을 놓치지 않겠다. 또 피바라기가 테라가 또 든든하거든요. 자, 뒷라인 다 녹았죠. 자, 녹여주시고 역시 또 역시 또 가! 이게 존요미! 이게 존요미인데요. 자, 오케이, 조이 나왔죠? 블라디 컷.
찌럿 조이. 아무래도 죽음의 저항이 약간 까다로운 면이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. 맞으면 오히려 좋아요. 빨리 쓰죠. 자, 공두번으로 싹 녹여주고, 이제 조이가 추가됐기 때문에 변수가 변수가 역시 그분은 강하다. 도타 그분은 신이다. 우리의 또 좋은 사실을 하나 알아두고 간다. 조이 먹을게요. 약간 극적인 연출을 좀 하는 거죠. 극적인 연출. 좀 게임을 여러분들이 재밌게 하기 위한 극적인 연출이 아닐까 싶습니다. 아, 일 등이에요. 어, 왜 자꾸 의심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 등이에요. 쫄 필요가 여러분 일도 없습니다. 오케이, 한번 막아주고. 뭐라고요? 자, 의심한 사람 나와. 누가 또 의심했어? 자, 이겼죠? 그렇지. <clears throat> 자, 배치에 좀 조정했죠. 테라를 뇸뇸이 앞으로 바꿨어요. 주롯이 있기 때문에 한번 어그로 핑퐁이 가능하죠. 조이가 받아서 공 바로 써주고요. 무적 미쳤고, 렌가 녹이고, 수호자의 맹세 터지고, 그보 혼자 남으면은 아무것도 안 된다. 그냥 마나 흡수 당해서 죽기 일보 직전. 뇸뇸이 뿅, 뇸뇸이 뿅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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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딱 집중. 배치 바꿨죠? 이제 끝났습니다. 아까까지는 약간의 변수가 있었다면은 이제는 그냥 변수가 아예 제로라고 해야 될까? 오케이, 바로 녹였고요. 솔직히 아까까지는 좀 게임의 흥미를 돋구기 위한 어느 정도의 배치였죠. 근데 이제 좀 게임이 재미가 없기 때문에 끝내겠습니다. 이거는 죄송하지만 제가 이길 수밖에 없어요. 상대방한테 좀 미안하긴 해요. 압도적으로 이겨서. 어, 조이가 공두번 못 쓴 거는 조금 변수네요. 소자의 맹세 잘 쳐줬고요. 자, 이거 지면 선 넘죠? 그렇죠! 이길 거를 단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다. 이거는 그냥 요술사 회담으로 그냥 싹싹 상대방을 녹여버리는 이런 이성 요뇨미로 우승 그림. 퍼펙트.